이야, 드디어 드디어 노을이 곤충만 오면 됩니다. 아, 진짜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다. 와, 이야, 인도네시아 할리문. 자, 할리문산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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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화로 올라왔습니다. 아, 비가 좀 내립니다. 하지만 항상 뭐 지금 이제 우기가 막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비는 뭐 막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할리문산 삼 일차 일부 시작합니다. 이곳은 바로 인도네시아 자바 서남쪽 할리문 마운틴. 우후. 오, 날도래. 이야, 날도래 예쁘다 이거. 와, 첫 곤충은 날도래. 뭐지? 바퀴벌레? 아, 바퀴벌레 소형 귀엽네. 첫 나방. 음흠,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 제발 방들 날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음, 방울벌레. 음흠, 귀엽다. 방울벌레. 뒷다리 어디 갔어? 그 나방. 비가 좀 오기 시작합니다. 미소나방들은 비가 아주 좀 날라오죠. 갑충들이 못 날라오는데 걱정입니다. 역시나 첫 갑충은 풍뎅이. 어허, 항상 이 녀석이 맨 먼저 날라오는 것 같습니다. 삼 일차 내내요. 아하, 풍뎅이. 아이, 귀여운 나무 좀. 이야, 너무 귀엽다. 나무 좀. 이히. 음, 매미충. 오호. 미소나방들. 아, 밑빠진 벌레. 하하, 밑빠진 벌레가 있구나. 아유, 귀여워. 근데 왜 이렇게 작아, 밑빠진 벌레가. 음흠. 오, 무슨 뭐 감자풍뎅이 비슷한 게 날라왔습니다. 땡글땡글 너무 귀엽다. 감자풍뎅이가 생긴 놈. 음흠. 언제나 나방인지를 의심받는 놈입니다. 이거 나방이야 뭐야 이거. 으, 참 정말 은은하다. 된장 잠자리, 너 왜 왔어? 빨리 집에 가서 자, 이 자식아. 귀여운 메뚜기도 한 마리 나와서 아장아장 약충 같은데 너도 빨리 가서 자라. 완전히 은이다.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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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은나방.
오호, 요것도 특이하네. 음, 야, 매미충, 갈색날개 매미충 크기에 다른 놈입니다, 종이. 아하, 특이하네. 역시나 다양한 나방들. 오, <laughs> 풍뎅이 형제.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풍뎅이 형제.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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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어디 가니? 매미?
네.
야, 이거 어떻게 생긴 매미야? 아이고, 예쁘지는 않은데, 아, 조그만 매미. 귀엽다. 아하. 음, 요건 또 다른 종이네. 아이고, 예쁘다. 음, 이건 뭐야? 금박, 은박. 와, 이렇게 예쁠 수 있어? 대단하다. 역시나 둥하는 나방. 멍충아. 야, 이 멍충아, 너는 등화에 왜 왔어? 우후, 팔랑나비가 한 마리 등화에 날라왔습니다. 야, 너 웃긴다, 팔랑나비. 우후. 음, 우리나라 삼바퀴, 뭐 독일바퀴 비슷한 놈이 한 마리 왔군요. 아이고, 아이고, 왜 도망가 이 자식아. 날라오지만 매일 귀여운 매미충. 음? 매미가 한 마리 날라왔네. 이놈도 색깔은 뭐 별로 없지만 그래도 어, 귀엽습니다. 에미미 정도 되는 크기. 으흐, 귀엽다. 과실파리. 어, 짜나방? 음, 무슨 나방? 음, 오, 큼지막한 매미나방 같은 게 한 마리 날아왔습니다. 오, 크다 이거는. 음흠, 매미나방인가? 오늘은 꿀벌들이 많이 날라옵니다. 음, 나방은 지속적으로 계속 날라오는데요. 너무 은은합니다. 음, 무슨 벌이지? 벌 같은데. 장님노린재인가? 하여간 노린재. 첫 갑충은, 아니 갑충이 아니죠. 장수풍뎅이는 기대온 장각. 이야, 이제 기대온이 아마 시즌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커다란 한 육십 정도 되는 것 같은 기대온이 날아왔습니다. 곧 이 나방 크고 멋있네. 와, 버게티 소형. 아, 작으니까 역시 까부네. 몸이 가벼우니까. 버게티 소형. 어디 가니? 거기 가면 기대온 있는데 어디 가니? 어허. 또 뭐야? 아하, 은은하다. 커다란 매미충. 정말 예쁘구나. 우와, 정말 예뻐, 정말 예뻐. 이야. 음, 명나방. 오, 음, 이것도 나방인가 뭔가 이거. 음, 나방들이 계속 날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멋진 나방들이 계속 날라오고 있습니다. 에, 이번 그 한림문에서는 처음 온 거죠. 헥사트리우스 리노세로스. 우후, 오늘 이번 한림문 원정대에서는 처음 온 큰턱 사슴벌레입니다. 리노세로스. 멋있다. 아, 이거 뒤, 뒤에 파란색이 나는 나방. 우, 예쁘다. 야야야야. 아, 작은 사마귀 귀엽네. 아하, 검은색 거저리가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어, 색깔 좋은데? 색깔 좋은데? 어, 색깔 좋다. 거저리. 음, 이것도 예쁘다. 어, 좋아. 작은 잎벌레 귀엽다 정말. 아하. 따기가 지금 종족 번식 중입니다. 우와, 멋진 장면. 이 확실히 유리세팔러스 시즌인 것 같습니다. 유리세팔러스는 삼 일째 계속 꾸준히 날라오는군요. 유리세팔러스 장치 비례. 음흠. 매미가 또 한 마리 날라왔군요. 여기까지 일 부로 하고 이 부에서 동영상 이어갑니다. 이것은 바로 자바 한리문의 등화채집. 와하, 한리문산 good. 야, 정말 멋진 노을입니다. 와, 아름답다. 이야, 와, 이야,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